최고위원회의에서도 배현진하고 이준석이 정신 차리라고 막 싸우고 난리가 아닙니다. 이런 걸 우리가 아수라장이라고 하고 아사리판이라고도 하고 개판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여기서 밀리면 끝이다! 아사리판 국민의짐 이야기입니다. 자, 원희룡과 이준석 이제 진실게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누구 말이 맞느냐? 자, 이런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모양이 너무 후집니다. 자, 원희룡이 어제 곧 정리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건 윤석열을 이야기하는 것이었다. 자, 이런 공격을 했어요. 그러자 이준석이 녹취록을 깝니다. 이준석은 이거 진짜 심각한 건데 누가 이준석이랑 통화하려고 하겠습니까? 다 녹음을 해놔. 이런 당대표 본 적 있나요? 사실 이준석은 여기서 이긴다 하더라도 이미 졌어요. 신뢰를 잃은 당대표는 갈 곳이 없습니다. 누가 이준석과 전화 한 통화 하려고 하겠습니까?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녹취록을 깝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보니 상황이 정리된다라는 뉘앙스로 보이기는 해요. 그러자 원희룡이 다시 얘기를 합니다. 통화 녹음 전체 파일을 오늘 6시까지 공개하라. 이준석이 초래한 경선 혼란을 깨끗이 해결해야 할 책무는 녹음 파일을 갖고 있는 이 대표에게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본인은 확신한다. 전체 내용을 들어보면 이준석이 정리된다는 것은 윤석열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자, 원희룡도 여기에 이렇게 총대를 맬 이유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싸움이 저는 이해가 안 되기는 해요. 뭐 대단한 대의명분 가지고 싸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엄청 웃겨요. 근데 얘네는 너무 진지해. 여기서 물러서면 끝장인 겁니다. 자, 얘네들은요, 국민은 안중에도 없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선관위를 구성해야 되거든요. 이 선관위에 자기 사람을 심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얘네들은 사활을 건 싸움이 되는 겁니다. 국민들에게 선택을 받을 생각보다 당내 싸움에서 이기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국민에게 선택을 받을 사람을 뽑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내 사람이 뽑혀야 된다. 이러고 있으니 한심한 노릇이죠. 이게 국민의힘의 한계예요. 자, 이런 와중에 이준석은 또 방송에 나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손가락을 튕기면 이준석이 갑자기 정리되나, 내가 타노스도 아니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해요.
멍청하다. 그런 이야기는 당사자들과 풀어야 될 이야기잖아요. 근데 자꾸 방송이나 SNS 이런 데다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건 갈등을 더 키우는 거죠. 정면 승부를 할 용기가 없다. 이런 이미지가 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준석은 계속 이런 플레이를 해요. 본인이 본인 생각이 그게 아니라면 당당하게 당사자들하고 만나서 이야기하고 대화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SNS에 글을 쓰고 방송에 나가서 얘기를 하고, 이건 갈등을 더 키우는 짓이거든요. 근데 이준석은 당대표가 되면서 이런 행동밖에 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생각을 가진 국회의원들, 당원들, 당직자들, 국민의짐 같은 거대 정당을 끌고 가려면 갈등 해결 능력이 매우 중요한데 이준석에겐 그게 없어요. 문제는요, 그게 없는 것을 넘어서서 갈등을 키우는 능력은 탁월하다는 겁니다. 당대표가 입만 열면 갈등을 부추기는 말이 일상인데 그 당이 제대로 돌아갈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싸움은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윤석열도 원희룡도 이준석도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설 수가 없는 싸움이 돼버린 겁니다. 이게 대선을 앞둔 제1야당의 현 주소입니다. 자, 이준석은 원희룡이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오후 6시까지 녹음 파일 전부를 내놔라. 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페이스북에 글을 씁니다. 그냥 딱 합니다. 이게 뭡니까? 아, 진짜 이준석 당대표 맞습니까? 자, 이준석은 또 오후에 기자들을 만나요. 그리고는 원희룡의 요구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선 지금 상황에서는 응할 생각이 전혀 없다. 자, 해결할 생각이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녹음 파일을 전부 다 공개하면 윤석열을 정리한다는 게 뽀록 나는구나. 이렇게 비춰질 수밖에 없잖아요. 갈등을 봉합할 생각은 하지 않고 갈등을 더 키울 생각을 하고 있다. 아니면 원희룡의 얘기가 맞거나. 자, 사태가 이렇게 막 커지니까 이준석 계열인 하태경도 거듭니다. 당대표와의 통화 내용을 공개한 원희룡을 맹비난하고 나섰어요. 그러면서 후보까지 사퇴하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태경도 이번 대선에 나온다고 선언한 사람입니다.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도 안쓰럽잖아요. 몰랐죠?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하태경이 무슨 대통령이야. 하지만 대통령 하겠답니다. 자, 이 하태경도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엽니다. 원희룡 후보가 균형감각과 이성적 판단 능력을 상실했다. 확실하지 않은 것을 확대 과장하여 당의 분란을 증폭시키고 있다. 후보 사퇴 후 자숙하기를 바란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원희룡이 사퇴하면 본인이 4등 안에 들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요?
이준석 계열이니까 또 이준석 편 들어주기는 해야죠. 자, 이렇게 하태경까지 거들고 나서자 원희룡 측도 반응을 했습니다. 원희룡 측 신보라 수석대변인이 논평을 냈어요. 이 대표의 발언 대상이 윤 후보라는 것은 전체 녹음 파일 원본 통화 내용을 이 대표가 공개하면 밝혀질 것, 예단에 스스로 왜곡된 판단을 내리지 마시라, 이러면서 하태경을 또 뭐라 합니다. 자, 얘기가 이렇게 되니까 유승민도 참전을 합니다. 기자들을 또 만나요. 당 지도부든 후보들이든 각자 위치로 돌아가서 충실해야 한다. 불필요한 갈등을 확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후보들이 선관위원장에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는 이런 얘기하는 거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도 사실은 할 필요가 없는 말이었거든요. 공격당하기 딱 좋잖아요. 이준석이 유승민 편이라는 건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선관위원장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마라. 선관위원장은요, 당대표가 선발할 수 있습니다. 이준석이 가지고 있는 힘이 막강하다는 거예요. 지금 원희룡, 윤석열이 이준석과 싸우는 이유는 딱 이것 때문이에요. 지금 이준석 계열로 알려져 있는 서병수, 이 사람이 선관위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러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판이 완전히 아사리 판이 되자 당내 의원들도 이제 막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서병수 위원장이요, 제발 당내 권력투쟁에 몰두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곽상도 의원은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거다, 이러면서 소리를 치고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비공개 의총에서도 그냥 고성이 오가고요. 최고위원회에서도 배현진하고 이준석이 정신 차리라고 막 싸우고 난리가 아닙니다. 이런 걸 우리가 아수라장이라고 하고 아사리판이라고도 하고 개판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들의 싸움에 국민이 있나요? 국민이 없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애들이에요. 오로지 자기 권력에만 목숨을 걸고 있는 추하디추한 정치 몰입애들의 모습이죠. 우리가 국민의힘을 지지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있어야지, 이것들이. 자, 오늘은 갈 때까지 간 국민의짐 이야기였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이준석과 윤석열, 원희룡. 판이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는 팝콘이나 뜯읍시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